빨리 와.
정말로 이번
와봐. 알아.
아.
폭력이 난무하는 바다 태평양.
천아 이제 울지 마.
폭력의 상처는 아물어가고 있는 걸까요?
터질 것 같아, 말이. 아니, 그냥 자리를 바꾸자.
항아리 많다 이 구역에. 그래.
이쪽에 있어야지.
이쪽에 항아리 많다.
동물도 있죠.
그거?
됐다.
그치?
오, 와. 오.
아,
중국 랴오둥 반도 북어바위에 서다오라는 작은 섬이 있습니다.
아이고, 덩치가 떨어졌어. 아이고.
오,
과거에는
개매야.
센데 쟤?
랴오둥 반도에 붙어 있었던 땅이지만
오, 화났다.
쟤 잘못 건드리면 큰일 나.
근데 만약에 어떤 적군이 나타나서 얘를 상대하려면 엄청 힘들겠다.
뱀섬이란 뜻입니다.
아빠 말 타.
그러나 아빠가. 와, 덩치다, 덩치. 오, 맛있는 거. 따끈따끈.
이곳은 맹독성 살모사가 서식하죠.
오, 가자. 아이고, 왜 자꾸.
개체수가 2만 마리나 됩니다.
제갈량군. 호이, 호이, 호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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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녀석들의 먹이가 없을 때가 대부분이죠. 여름 내내 살모사들이 굶주린 채 잠을 잡니다.
와, 188명이네. 196. 몇 명인가, 쟤?
응, 세다.
연기가 풀풀. 냠!
말 두 마리가 있어.
아우, 아우. 저놈들이.
말 두 마리가 있는데 한 마리가 너무 아까운데.
돼지같이 생겼어.
센 얘다.
시베리아 남부의 명검 수백만 마리가 겨울을 나러 남쪽으로 갑니다.
화살 맞았어.
서다오는 마지막 기착지죠.
와, 말 두 마리가 있는데 한 마리가 안 타고.
자, 말이 터질 것 같아, 또.
굶주리고 지친 이 명검들을 노리는 포식자들이 있습니다.
아빠 세니에 걸렸다. 왕 또 왔어.
일단은 여기까지 찍고 조금 이따.